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멸망에 이르게 하시고 또 남유다 예루살렘을 또 멸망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어느 나라를 통해서 그렇게 하느냐? 앗수르 나라를 통하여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또 바벨론 나라를 통하여 바벨론 나라를 막대기로 사용하여 유다 나라가 예루살렘이 멸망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 때문에 마침내 우리 하나님이 심판의 진노의 막대기를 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하나님이 때가 되매 부모님은 자녀들을 이렇게 매질하지는, 말 안 듣는 자녀들에 대해서 매질하지만은 그 자녀들이 완전히 멸망하라고 매질하는 사람, 죽으라고 매질하는 사람은, 매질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매질을 통하여 그가 돌아오고 그가 올바른 습관을 가지고 또 올바른 아이로 자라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회초리를 두고 부모가 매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막대기를 들었는데 앗수르의 막대기를 들고 바벨론의 막대기를 들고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거룩하게 되고 돌아오기를 우리 하나님이 참으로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 하나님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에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하십니다. BC 539년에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전에 이제 바사왕 고레스의 침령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돌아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이제 13장과 14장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나라, 하나님의 백성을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 대표적인 나라가 바벨론, 그다음 아수르, 블레셋, 이 세 나라의 멸망에 대해서 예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14장은 특별히 바벨론 나라의 멸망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13장 1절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그래서 이제 이 바벨론 나라를 치는데 하나님께서 어느 나라를 사용하느냐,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을, 메대 나라 따로 있고 바사 나라 따로 있고, 그래서 바사는 이제 페르시아죠. 처음에는 메대 나라와 페르시아 나라가 따로따로 있었는데 두 나라가 연합하여 바벨론을 침공합니다. 그리고 침공한 이후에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나서 나중에 메대는 페르시아에 통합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이 페르시아가 되어집니다. 오늘 이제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이 이제 전쟁을 준비하는 모습이 2절에서 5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들이 모이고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검열을 하고 또 군대의 소리, 말소리, 사람들의 소리, 이렇게 그 군대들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뜻을 좇아 이스라엘을 괴롭힌 망하게 한 바벨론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군대가 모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군대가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바벨론의 어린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매어침을 당하겠고, 바벨론의 집은 모략을 당하겠고, 바벨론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그래서 누구를 통해 17절에 보니까 13장 17절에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않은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그래서 이 바벨론 나라는 이제 은금이 풍부했습니다. 나라를, 작은 나라들, 이웃 나라들을 계속 잡아먹고 계속 멸망시킴으로 많은 금과 많은 은을 그들의 창고에 가득히 쌓았습니다. 그런데 메대와 바사 나라가 바벨론 나라를 칠 때 은금이 필요 없대. 은금을 기뻐하지 않고 돈을 줄 테니까 살려주세요. 이런 것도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대 사람이 18절에 활로 바벨론 청년을 쏘아 죽이며 또 산모의 그 배를 가르고 이렇게 이제 아주 잔인한 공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마침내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 바벨론의 화려한 성읍이 다 무너지고 거기에는 이제 들짐승만 우글거리고 집들도 없고 사람도 없고 황폐한 성읍으로 황폐한 들로 전락하는 바벨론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4장의 내용은 보니까 이제 이 바벨론이 음부로, 여기는 스올로, 하여튼 지하세계로 내려갔는데 그 먼저 죽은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죽은 사람들이, 죽은 왕들이 어이구 당신도 오셨습니까? 이렇게 바벨론 왕을, 죽은 바벨론 왕을 정말로 기이한 눈으로 이렇게 보고 어떻게 당신이 우리와 같이 이렇게 됐느냐, 순식간에 멸망하게 되었느냐 이러면서 이제 참 비웃는 그런 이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4장 1절 2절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키고 흩어졌던 이스라엘 나라를 바벨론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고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노예가 되었던 이스라엘은 해방이 되어 이제 돌아옵니다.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1절 2절. 그리고 3절부터는 음부의 세계, 무덤 속에 내려간 그 바벨론 왕을 조롱하고, 당신의 부귀 영화가 하루아침에 망하게 되었도다. 11절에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그러니까 땅에 있을 때는 잘 먹고 잘 입고 화려하게 은금이 있고 그렇게 사치스럽게 살았던 바벨론이 망하게 되므로 구더기가 친구가 되고, 그래서 지렁이가 친구가 되고, 시체 뼈다귀로 남는 그 인생의 멸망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나라 멸망하고, 그리고 이때 아수르 나라도 14장 25절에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이제 지금 보면 구조가 바벨론 나라가 먼저, 바벨론 나라의 멸망을 먼저 이야기하고, 그 다음 주에 아수르 나라의 멸망, 그 다음 주에 블레셋 나라의 멸망. 시기적으로 원래 아수르가 먼저 멸망하죠. 아수르는 바벨론에게 멸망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멸망하고, 이제 원래 역사인 순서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순서는 바벨론, 이 바벨론이 세상의 나라를 대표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읽어보면 사단 마귀가 큰 성 바벨론의 역사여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그런 내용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세상 나라의 대표가 바벨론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을 또 이제 마귀, 악의 세력의 두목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4장 12절, 13절, 14절.
보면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려 하는도다. 여기서는 이제 1차적으로는 바벨론 나라를 말하고 바벨론 왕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정말로 잘 갈 때는 하늘 위에 오를 정도로 하나님과 비교할 정도로 이렇게 강하고 자기들이 하나님인 것처럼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떵떵거리고 살았지만 하루아침에 떨어졌습니다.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 나라를 아침의 아들, 아침에 떠오르는 그 별, 새벽별, 금성, 이런 이제 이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통상적으로 이제 계명성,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 이것을 이제 루시퍼로 또 이야기하며 또 사단으로 이야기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1차적인 의미는 이제 이 내용은 바벨론 나라의 바벨론 왕의 멸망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만하고 잘 나가던 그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이 세상 나라 배후에는 늘 마귀가 있잖아요. 늘 사단 마귀가 그 나라 배후에 역사를 하잖아요. 에덴 동산에서도 뱀 배후에 마귀가 있듯이 하여튼 이제 마귀가 조종하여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마귀가 조종하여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이런 일들을 그 배후에 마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침의 아들 계명성을 또 마귀로, 마귀의 모습, 마귀의 그 멸망을 또 이렇게 멸망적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내용 가운데 이 바벨론 나라가 멸망하고 아수르 나라가 멸망하고 블레셋 나라가 멸망하고 바벨론 나라는 BC 539년에 멸망합니다. BC 539년. 오늘 이제 본문에 의해서 우리가 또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그 경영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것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14장 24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바벨론 나라의 멸망, 아수르의 멸망, 블레셋의 멸망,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입니다.
26절에 보니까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하나님의 손이라. 하나님의 손이죠. 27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멘.
그래서 이제 대학교의 캠퍼스에 그 상과대학에 가면 경영학과가 있대요. 예, 경영을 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경영이 하나님이 온 세상에 그 인류의 역사를 경영을 하고 계신다. 예, 예.
아멘.
북이스라엘의 멸망 하나님이 하셨고, 또 예루살렘의 멸망, 유다의 멸망 하나님이 하셨고, 예, 아수르의 멸망 하나님이 하셨고, 바벨론 나라의 멸망 하나님이 하셨고, 예, 페르시아의 멸망 하나님이 하셨고, 예, 이렇게 계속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히스토리의 그거를 보면 His story, His가 누구냐? 예수님, 예수님의 스토리, 예수님의 경영, 이렇게 신구약의 역사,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의 경영의 이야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보면 아무리 잘 나가던 나라도 세상 나라는 다 멸망합니다. 우리가 이제 신라 천년 그러지만 천년 동안 살았던 부귀를 누렸던 신라가 무너져 내리잖아요.
아멘.
영원한 나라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특별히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서 2장에 보면 금신상이 나오는데, 예, 그래서 금머리, 머리가 금으로 되었다. 그 금머리는 바벨론 나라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슴과 팔은 은으로 되었는데 그것은 메대와 바사를 말합니다. 그리고 배와 넓적다리는 동으로, 예, 놋으로 되었는데 그 나라는 헬라 나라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는 철로 되었습니다. 철로 된 다리, 또 철과 진흙으로 된 발, 그것을 이제 로마 나라를 말합니다. 그래서 바벨론 나라 무너지고 메대바사 무너지고 헬라 나라 무너지고 로마 나라 무너지고 세상 나라는 그 강대국 영원할 것 같지만은 다 세월 속에 사라지고 멸망합니다.
다니엘서 7장에 보면 사자와 같은 존재가 사자의 환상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이제 바벨론 나라를 말하고 곰의 환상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메대 바사를 말하고 표범의 환상이 나타나는 그것은 헬라 나라를 말하고 무섭고 두려운 짐승은 로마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세상 나라는 다 때가 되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예, 다니엘서 2장에 그 금신상 위에 하늘에서 내려온 돌 하나가, 하늘에서 날아온 돌 하나가 금신상의 발에 부딪힘에 그 금신상이 박살이 나버려 산산조각 나서 바람에 휩쓸려갔다. 예, 그 돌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며 그 돌은 크게 나라를 이루었더라. 이런 이제 표현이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왕성하고 마침내 승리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사야서에도 새하늘과 새 땅이 등장합니다. 새하늘과 세상의 나라, 바벨론 나라, 아수르 나라, 블레셋 나라, 애굽 나라, 아람 나라, 모압 나라, 에돔 나라 다 멸망하지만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하며 새하늘과 새 땅이 영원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하며 그의 백성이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 교회 하나님의 백성은 겨자씨처럼 작고 연약할지라도 눈에 보일똥말똥 연약한 그런 이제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지만 마침내 큰 나무가 되고 마침내 큰 숲을 이루게 되고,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을, 예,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하게 됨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 세상이 강하고 세상이 교회를 핍박하고 세상이 교회를 이겨도 그러나 그것은 이제 잠깐 이기는 뿐입니다. 마침내 교회는 승리하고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나라가 보니까 이제 14장 8절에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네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버릴 자 없다. 그러니까 바벨론 나라가 그 병거를 만들고 무기를 만들고 창을 만들고 하는데 얼마나 나무를 많이 베었으면 레바논의 향나무, 백향목 이런 나무들이 너무너무 기뻐한대. 예. 바벨론 그 나라가 멸망해 우리는 이제 배임을 당하지 아니하라 이러면서 나무들이 산에 있는 나무들이 너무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바벨론 나라는 군대도 많고 돈도 많고 힘도 있고 권세도 있고 그러하지만은 그러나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없기 때문에 마침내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예, 바벨론 나라, 세상 나라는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는 마침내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메시아 예수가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는 영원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